기본 공제 대상자 본인의 소득 공제 금액이 최대가 되도록 함, 이렇게 했죠. 몇 명인가 이렇게 됐어요. 본인, 아, 우리는 본인은 무조건 기본 공제 대상자가 되는 겁니다. 근데 배우자는 연령 요건 안 따지죠. 소득 요건 보시면 근로소득 금액이 아, 백이십만 원 돼 있어요. 결국 총 금액이 얼마? 오백만 원 이하죠. 그럴 경우에 우리 칠십 퍼센트가 우리 근로소득 공제가 되는 거죠. 따라서 삼십 퍼센트, 즉 근로소득 금액이 백오십만 원 이하자는 우리 소득 요건을 충족합니다. 따라서 기-, 배우자도 기본 공제 대상자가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아들 스물세 살이죠. 연령 요건을 충족하지 않아요. 다만 장애인이기 때문에 연령을 안 따져요. 그리고 사업소득 금액이 구십만 원 있다. 그러니까 아, 소득 요건도 충족하죠. 백만 원 이하가 되는 거예요. 따라서 이분은 아, 세 번째 기본공제 대상자가 됐네요. 그 다음에 우리 아, 금년 만 이십 세 대학생 이십 세 이하죠. 그러니까 연령 요건 충족합니다. 아, 그 다음에 소득이 없어요. 아, 그러니까 네 번째 기본공제 대상자가 되네요. 그 다음에 누이는 생계를 같이 한다고 되어 있죠. 그리고 만 육십 세이며 금년, 아, 그래서 육십 세 이상일 경우에 우리 연령 요건을 충족합니다. 형제자매일 경우에는 이십 세 이하 또는 육십 세 아, 이상이죠. 그리고 소득이 없어요. 그래서 다섯 명이 기본공제 대상자가 되겠습니다.